안녕하세요.
어, 깐숙이 왔니?
좋았어요.
어.
이거 저는 브라인 서포 돌려도 되는 거죠?
어, 너는 돼, 너는 돼. 나만 안, 나만 안 돼, 나만.
나중에 필살기 한번 써야겠다.
너 뭐 있어?
아 그리고 이거 상호 형이랑
아, 저 서포 개 잘하죠.
좋아요.
슈기 파이팅 연승 가보자.
까부짜.
아니, 깐숙이 왔어?
어우.
왔어. 어, 왜?
아, 조이 만나면은 여기 구간 애들 그냥 다 학살하겠는데?
왜 매번 봐도 아프다?
말이 안 돼.
이겨보고 이겨 해볼게. 일단 해보고 머리 아프면 치러 갈게.
아, 아, 알았어.
아, 좆됐다.
파이팅.
라바다.
제 맵쌀먹
반드시 이긴다. 반드시, 반드시 이겨야 해. <laughs> 제발. 아, 우리 bottom 왜 이렇게 터지냐고 진짜. 뭐냐고. 우리 bottom 뭐냐고 계속. 아니, 남아있는 사람 중에 양지가 없네. 다 반지하살이네.
랭크 참 족같네.
친구님도 당하셨어요?
예, 저도 당했습니다.
주더가
드디어 만났는데
깐숙아 미드 추천 좀. 미드 뭐 미드 뭐 할까 챔프.
미드 챔프 폭이 어떻게 되시죠?
성훈아, 이건 아니잖아.
아,
저는 카시하긴 하는데
카시오페아 나는 안 되고
그 뭐야, 탈리아나 아니면 갈리오나.
더듬이 빨제
뭐야, 여기 사람들 미쳤어.
어? 느낌이?
탈리아 미드 어려울 것 같은데 깐숙이.
교수님 멘트
그러면
우리 팀
드릴게요.
그냥 딸까?
뭐야?
베이가 어때? 베이가?
바이가 좋다.
주무시고
뭐야, 나 상호님이랑 잘하면 만나겠는데? 예?
나이샤.
아니 뭐야 저거?
나이차!
아,
몸체가 뭐야 쟤?
깐숙이 밥 먹었어?
나 방금 김치찌개 먹고 왔어.
시켜 먹어?
아니야, 우리 엄마가 해줬는데.
부럽다.
<laughs>
어머니 김치찌개 곧잘 하셔?
아이, 우리 엄마 야무지지. 야, 요리 그냥.
무슨 김치찌개인데?
아유 진짜요.
아, 뭐 돼지고기? 근데 내가 돼지고기를 안 먹긴 해서 뭐 그거까지 모르겠네.
돼지고기 어디 부위 쓰셔?
<laughs>
캐리할게요 제발요.
할 줄 아시네.
엄마 인정받았다.
깐숙이, 깐숙이 너 대학교 다녀봤어?
응? 사실상 안 다녔지?
너 술게임 해본 적 있어?
졸업을 안 한 건가?
게임은 해봤지.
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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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 으쌰 이거 알아?
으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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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싸.
야 깐숙아, 너 미팅 해봤어?
아니.
안 해봤지. 나는 집이 좋아. 집이 좋아.
너 남, 그럼 남자친구 어떻게 만났어?
뭘 <laughs> 만나.
허를 찔렀죠.
진짜. 아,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. 오케이, 난 상현 맛배리니까.
장발병장이 이겨올게. 걱정하지 마 깐슈가.
하...
아 이게
아, 근데 이거 하다가 나 브라인 좀 서폿으로 돌려야겠는데? 이거 제정신이 아닌데? 와, 나 미드, 미드는 너무 집중력이 너무 빡빡이야. 확실히 Q 선만 다시 하니까 Q 안 맞추니까 딜이 진짜 아예 안 들어가. W만 맞추.
메롱. 아 이거 안만 안 죽었을 것 같긴 한데. 그래 이런 판도 있어야지 젠장. <laughs> 이런 판도 있어야지. 뭐야? 아 유나라 미드 속보 속보! 유나라 미드 상경했다! 나이차! 아. 어? 에? 아니 씨, 안배사는 뭐예요? 쓱싹 싹 싹 쓱 싹. 저것도 잡았다. 나이스. 이러면 not bad. 띠용! 상바이 졌어? 상바이 병장 졌어? 상바이 병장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오. 아, 왜 안 움직여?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, 새끼 싸가지 없는. 나 뭘 할 수 있는데 이 자식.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. 뭐야 이거? 어 뭐야? 그것도 그건 또 나한테 건 거가. 파지. 아 제제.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아체 체 체 아체 아체제이야. 상바이 상바이. 아니 상바이 뭐야? 지, 졌네. 아, 사, 상바이 병장! 상바이 병장 힘을 내요. 상바이 병장! 브라질! 어? 잠깐만. 어?
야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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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끝내!
와, 이걸 이겨!
미쳤다.
가자!
우리 양지야! 저희 이제 드디어 햇볕이 보여요!
그래, 이제 드디어 우리 올라가는 거야, 깐숙아. 깐숙아 전판 이겼니?
아! 저도 이제 한몫했습니다.
그러니까 우리 팀 이제 일어나가지고 딱 보면 우리가 든든하게 그냥 플러스 만들어 넣었자고.
저 이십삼 점도 뽑았습니다. 너무 기분 좋겠다. 우리 팀원들 일어나면.
어휴, 성우님 안녕하세요.
좀 이기셨나?
안녕하세요. 잉.
이기셨나 방금?
아유, 저는 뭐 깔끔하게 이겼죠. 잉.
이야, 성훈 씨가 진짜 우리 팀 왔어야 되는데, 성훈 씨. 아, 우리 성훈 씨랑 깐숙이만 바뀌었어도 우리가 우리가 <laughs>
왜? 저 뭐, 뭐라?
짜짜짜짜
지금 속마음이 튀어나오신.
마이너스 절대 안 할 줄 알았는데.
짜짜 예?
깐숙아 장난 한번 쳐본 거야.
방금 저, 저, 저랑 방금 으싸으싸 하지 않았나요?
장난 한번.
갑자기.
아니 조크 한번 쳐본 거야.
<laughs> 아니, 상현
조크 깐숙아.
아, 아, 이 날씨에 걸으려면 힘들 텐데.
오빠를 재웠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여기는? <laughs> 아니, 신기록 찍는 거 아니야, 신기록? 아, 벌 확정 분위기야, 지금.
근데
발목도 안 좋다 그랬는데 어떡해?
음,
그니까 이거 깐숙이 마스크 괜찮으려나?
아, 예?
아?
아이고야,
<laughs>
<laughs> 어, 어, 저요?
아이고.
깐숙 사교 괜찮으려나 이거?
<laughs> 왜 자꾸 저 팀이에요, 팀 저희.
어, 아, 팀이야.
아, 이거 숨이 안 쉬어질 텐데, 이거 마스크
우리 팀이야 깐숙아.
어.
끼면은.
어, 법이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leash를 안 해야 되는 구도면 나 안 받고 안 받고 칼부.
아니 몇 시간까지 걸어본 게 아니 근데 그렇게 막 걸을 일이 있나? 오래 걸을 일이 애초에. 러닝? 러닝을 안 해가지고 내가 저번에 엄마랑 둘레길 한 1시간 반? 어땠냐고? 나 토할 뻔했는데. <laughs> 이걸 이겨? 나는 상현 넌 이겨라. 야 저걸 이겨내네 참. 넌 이겨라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 어? 흔들리지 말아요.
그래 미쳤네. 어쭈구리 어쭈구리 장난하나 어쭈구리 어쭈구리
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.
어쭈구리 그냥. 어 이게 어떻게 내 킬이요? 호이자!
라스리안 온드.
나이사. 흐타타 투타 투타 투타. 오호. 뭐?
평화가 함께하시길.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.
이게 미쳤나? 아 이게 미쳤나?
흔들리지 말아요.
이게 미쳤나? 이짜 여기까지.
가엔나 키리비.
이짜 여기까지. 한 번 더! 좀만 더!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씨! 더블유만 비했더라면. 왜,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?
게으름 따위 집중하세요. 사 엘에사 티리비.
싸! 에라 싸 티리비. 너? <laughs>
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
뭐야?
평화가 함께하시길.
그 와중에 죽었어. 뭐야? 우리 진도 죽었어. 아 이거 참 내가 없으면 참 돌아가질 않는구만 게임들이. 정말 곤란하군.
알고 집중하세요.
아씨. 아 만트라 싫어? 여기 또 어시. <laughs> 어시를 만드시 다 먹어.
흔들리지 말아요. 게으름 따위 내 소원이
여기 또 어시! <laughs> 야, 진짜 잘 맞춘다, 근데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진짜 이렇게 잘 맞추지? 아, 뭐야, 너 강타 없어?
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.
얌얌이. 아, 이거까지. 무한으로 즐겨요. 무한턴 맞아요. 무한턴 이거 맞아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 라스리안 온드.
무한으로 즐겨요. 무한으로 즐겨요.
흔들리지 말아요.
무한으로 즐겨요. 좆된 것 같아요. 아!
집중하세요.
좆됐어요. 우와! 와, 데미지 미쳤다. 아니, 뭐야? 어, 뭐 데미지, 어머. 어머 세상에. 무한으로 즐기는 이유가 있었네. 제대로 무한으로 즐기시는구만.
도전 미션 별풍선 구백 개 감사합니다.
야! 최고 깐숙님.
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
구백 개 더 미션 감사합니다. 어, 미안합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 집중하세요. 의지의 힘.
아, 힐, 어우, 씨. 아.
흔들리지 말아요.
개센데? Quadra kill.
평화가 함, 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말아요.
안돼, 킹칼리 살려.
사 엘에사 티리비.
야, 야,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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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도망가. 아유. 아, 저 뭐예요?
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.
신아, 너라도 도망가.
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
어.
아이오니아가 변한 건 저 역시 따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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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, 완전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. 스릴 넘쳐.
평화가 함께하시.
<laughs>
집중하세요.
아, 진짜 좀 게임하는 것 같네, 이제. 아, 속이 다 시원하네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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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십삼 시원하게 들어가시고. 아이고, 시원하다, 그냥. 시원하다, 그냥. 제발, 십팔, 넌 안 돼! 너만 이라도 일 점이라도 더 받고 싶어요. 십구 점이다. 아유, 일 점 더 벌었다. 일 점 더 벌었어. 삼 연승 하고 가져가기.
토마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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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바.
엄마 출격! 재밌어 보이는 건 나도 해야지. 어. 아, 맙소사. 맙소사, 맙소사, 맙소사. 와, 싱우님 이 판 이기면은 높은 곳으로 이사 가시겠네. 아, 힘내라 힘. 깜짝이야, 애닌 줄? 생긴 거 이렇게 애니처럼 생겼냐 저거. 아, 나 이렇게 연승을 못하지? 아, 연승 보너스 받고 싶다. 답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안 맞네. 다시 봐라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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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야, 미쳤다! 래쉬, 래쉬, 래쉬. bottom이 그냥 이기는 이유가 있었구만. 시원하다, 그냥. 아, 아, 너무 대충 던졌다. 근데 <laughs> 신한 카드! 역시. 신한 카드! 와, 그냥 깡패인데? 아이. 아, 확실히 잘한다. 근데 쓰레쉬 케어 지리긴 한데? bottom이야 둘 다 잘하네. 아! 하하하. 야무지게 먹어요. 아, 이러지 말자. 아, 이러지 말자. 아, 이십사. 아, 이러지 마. 진짜. 야, 이 새끼야! 와, 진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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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니, 싱우님.
야, 이 조심해라잉. 오, 깜짝이야.
님.
네, 깐숙님.
아, 진짜 뭐예요?
저 지금 육 연승 도전 중입니다.
와, 저희 이미 목표 달성했는데요?
그래, 나 지금 M, 나, 야, 이긴판 깐숙아 나 지금 다 거의 다 엠브이피야. 네, 지금 여기 완전 맞방단 벨붕이야 내가.
맞방단 새끼들.
근데 지금 마스터로 좀 올라오면 안 되니 깐숙아?
아, 조금, 아, 금방 갈게요. 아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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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주 오랜만에 맡아보는 냄새라서 좀 색다르네, 여기.
어, 기다리는 거 있는데, 어, 시원하게 와보도록 하자.
어.
우선 일단 캐리하고 올게.
화이팅! 난입에 아그의 아기, 아기, 아기에다가, 아기에다가. 몇 시지? 열두 시 십팔 분이네. 그러게, 왜 이렇게 오늘따라 숫자 십팔이 잘 보일까?
찔러 찔러 찔러주는 싫어요. 와, 잘한다! 펀치! 아니, 느낌 있는데? 아, 얘들아, 왜 그냥 빼? 난 널 위해 지금 대포를 버리고 달려왔는데.
깐숙아 나 육 연승 성공!
낭만나그네님.
한 방에 사십일 점이 올랐네요.
이스컴님 별풍선 열아홉 개.
왜?
어.
미쳤다. 아니, 이거 히든 룰 달성하시는 거 아니에요?
깐숙이 피지컬 봐라. 이거 어떻게 역관광할까?
<laughs> 소환술 아군 부르기!
<laughs> 소환술 아군 부르기 좋고. 오케이, 그렇지. 신짜오가 리신한테 지겠냐 이씨.
아,
<laughs> 어 근데 후원 씨가 오십사 점.
뭐야? 아, 이거 전, 잠깐만, 마오카이가 육 킬 뭐야 이거?
심지어 말자 원딜한테 이제.
아, 이십일 초가 안 맞았네.
제가 육 연승만 더하면 끝난다고요?
시원하게 끝내고 이 차전 가시죠?
시원하게 끝내고?
<laughs>
그렇게 들어가야 되나 이거? 그러면 이거
뭐야? 세계수가 여기 있는데? 에?
환상에 또 지겠네.
아이.
아이고. 어, 깐수가 지는 건 아니지?
티바 공격해! 티바! 티바!
이겠지?
아,
아...
야, 야. 다 왔네, 내 쪽으로. 혼내줘, 팀원들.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, 대체?
아, 아 리신도 킬이고 성호씨 큐 잡히셨어요? 와, 나 그럼 칠 연승 도전이네. 와, 나 이번 판 이기면 이십오 점에다가 이십 점. 어떻게 가면 끊을 수 있을지, 어떻게 가면 내가 상대를 동선으로 양학하는지 보이는 걸 어떻게 보이는 거야.
어우.
깐숙아, 나 상런들 뽑았거든. 한 판 더 이기고 올게.
아, 또 상런들.
갔다 올게.
캐리해주세요!
알았어, 칠 연승하고 올게.
Quadra kill. 응? 뭐야? 뭐야? 제정신이야? 제정신이야? 자네 제정신인가? <laughs> 즐거워 보이신다. 숨까지 막 쉬시네. 야, 왜 진 안 죽냐? 살려줄게! 라고 할 뻔. 근데 너무 물리고 시작해서 쩔수다. 에이, 스턴? 스턴 이 자식아. 안 돼. 아, 제발. 나 진짜 점수 많이 받고 싶어. 나 진짜 십팔 점 그만 줘. 야, 몇 번 누를까? 딱 정해. 몇 번 누를까? 십팔 번? 그래, 십팔 번 한번 가자. 제발. 그렇지! 십팔! 내려가시고, 내려가시고, 안녕히 가시고, 십팔 점 내려가시고. 그렇지! 아, 이십삼 점만 제발 한 번만 이기면 흡! 아! 흡! 아! 흡! 짜! 와, 십팔 번 누르니까 뜨네. 아니, 삼 연승까지 한 판 남았네. 하하하. 하하하. <laughs> 미드도 잡긴 했는데. 근데 신드라 풀 안 피고 죽은 거 아닌가?
이 순간만 기다렸어. 덧없는 거야. 영향력이 중요하지.
카또.
Good.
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만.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. 한 방이다. 아씨. 아, 내 궁 쓰지 말지, 쟤도. 아, 야, 오공이 손오공이야. 오공이 초반에 이 킬 먹고 시작해가지고, 인베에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이게 원딜이 진짜 너무 굶었다, 우리 아펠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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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연승을 할 수가 없네. 아, 진짜. 아, 왜 자꾸 십팔 점이랑 이십삼 점만 남는 거야? 싱호님 졌어요?
난 끊겨버렸어요, 연승이. 또 졌니? 깐숙아?
저, 아니, 저 이 연승 했어요, 그전에.
아하! 전판 진 거 아니야? 문도한테?
아, 전판은 졌는데. 아니, 그 탑, 야수가 그, 뭐, 약간 싱호님 방, 뭐, 이렇게 출몰, 이런 얘기가 있어요?
가시.
왜 이런 친구를.
내가 이기고 와야겠다 그냥.
제발요. 이겨주세요.
이겨줄게, 이겨줄게, 깐숙아!
파이팅!
소환사 한 명이
아, 그럼 다츠를 쳐!
깐숙아, 밥도 왔으니까 자.
네.
자고 와, 깐숙아.
아, 진짜.
넌 지금 차갑게 자야 돼, 깐숙아.
아, 진짜. 난 차갑게 플레이하고 있는데.
야, 잡으면 괜찮아. 오케이.
아, 근데 집중 못할 것 같아요.
뭐야?
그래, 그렇다면 자고 일어나서 하는 게 아주 현명한 선택이야, 깐숙.
아니, 깐숙님,
깨요. 아, 네?
어, 푹 자고 와, 깐숙아.
이거 자러 가면 안 돼요. 성훈이 형이 끝내요. 오백 점 룰로.
에헤이, 그만 그만.
깐숙아 자고 와, 깐숙아 자고 와.
깐숙 아직도 자러 안 갔니?
<laughs> 아, 좀 보다 갈게요.
쉬러 가셔도 되는데.
아, 그래 그래 보다가
아, 옛날에 롤 열심히 할 땐 연패하면 잠도 안 오고 그랬는데. 어쩌다 롤이 이렇게 됐을까. 저녁 밤에 올 것 같은데. 공지 쓸게.
깐숙이 왔다고? 됐다 씨. 깐숙이 왔다. 저땜 깐숙이 옴. 아.